프랭클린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편지가 와 있습니다. 제가 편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으로 현재 연 삼만 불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곧 은퇴를 할 생각인데 소셜 시큐리티 수령 계획에 참고해야 될 내용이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질문은 간단한 질문인데 어, 설명이 조금 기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선 그 일을 하시는 분이 Social Security를 타게 되면은 early Social Security를 탈 경우에 얼마를 탈 수 있느냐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일을 하는 income이 있는 사람이 early Social Security를 탈 경우에 얼마만큼 deduct가 되느냐, 삭감이 돼서 나오느냐 하는 두 가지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네. 네.
어, 우선 천구백오십사 년생까지는 지금 육십육 세가 되면은 full retire age로 해서 Social Security를 받습니다.
네. 소, 네. 그러니까 자기가 받는 Social Security의 백 퍼센트를 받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십사 년생 이후부터는 일 년에 두 달씩 늦게 받게 됩니다.
네. 두 달씩 늦게.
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육십이 년생부터는,
네. 천구백육십 년생. 네.
네, 부터는 그 십 년간 육십칠 세에 full Social Security를 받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육십칠 세에. 네.
예, 육십칠 세예요.
네.
그러니까 이 육 년 동안 일 년에 영 점 팔 퍼센트씩 감소해서 타게 됩니다.
네.
영 점 팔삼 퍼센트에 정확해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니까 육십 년생 이후부터는 early Social Security를 육십이 세가 되면은 칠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네. 네. 아, 칠십 퍼센트를.
예.
아, 또 주네요.
오십사 년생까지는 칠십오 퍼센트를 받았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육십 년생부터는 육십이 세 때 early Social 신청하게 되면은 그 기간이 육 년간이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래서 칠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삼 세에 신청하게 되면은 거기에 영 점 팔삼 퍼센트가 추가가 돼서 칠십 점 팔삼 퍼센트 이렇게 쭉쭉 올라가다가 육십칠 세가 되면은 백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아. 네. 네. 음. 네. 받는, 아, 네.
그러니까 그걸 계산을 해서 본인이 이분의 경우는 육십이 년생이니까 이제 이 년 후에 early Social 신청할 수가 있겠는데, 그때 만약에 신청을 일을 안 하고 신청을 한다면은 칠십 퍼센트를 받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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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칠십 퍼센트.
예, 칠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일을 만약에 할 경우에는요, 할 경우에는 일을 하는 income이 일정한 액수를 오버된 액수의 이분의 일을 deduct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육십이 세부터 육십육 세까지요.
네.
그래서 이분은 지금 삼만 불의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그 deduct한 기준이 금년 기준에서 일 년의 income이 만 구천오백육십 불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삼만 불이면 약 만 불, 만 한 사백 불 정도가 오버돼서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 불에 이 불당 일 불.
음. 네.
그러면 오천 불이지 않습니까?
예.
오천 불을 십이로 나누면은, 어, 한 달에 사백오십 불 정도잖아요.
음. 네.
이 사백오십 불 정도가 deduct 돼서 나온다.
그러니까 줄어서 나오는 거죠.
예, 그걸 이제 고려를 해서 본인의 early Social Security를 계획하셔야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일을 계속하면서 타든지 일을 안 하고 타든지 이에서 이제 오는 차이인데, 만약에 일을 안 해서 income이 없으면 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다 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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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나 계속 일을 할 경우에는 한 달에 사백오십 불 정도를 deduct 당한다.
예. 음.
삭감 당하고 받게 된다.
네.
그 삭감은 육십칠 세 만기 retire가 될 때까지, retire age가 될 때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기가 육십칠 세가 되면은 Social Security 백 퍼센트를 받게 되죠.
네. 네.
이제 그렇게 스케줄이 되니까 그걸 고려해서 그 retire 계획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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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분이 early social security를 신청 안 하고 본인의 그 full retirement를 받게 되는 육십칠 세 그때 가서 돈을 받으면 아무런 문제는 없는 거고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이제 그러니까 일을 삼만 불의 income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사시고 그 대신 육십칠 세까지 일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아무 차질도 없고 변동이 없습니다.
네.
또 삼만 불씩 income이 있으니까 그걸 그 삼만 불에 대한 income tax를 내잖아요.
네.
그러면은 Social Security 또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죠. 네.
계속 올라가서 육십칠 세가 되면 더 받게 됩니다.
음. 네. 많은 분들이 early social security를 해가지고 미리 신청하는 것이 나한테 좋을까 아니면 좀 늦게 받는 것이 좋을까 굉장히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칠십 세까지는 또 안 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육십칠 세, 칠 세 때 또는 그 전에 오십사 년 이, 사 년생 이전 사람들은 육십육 세 때까지 타야, 탈 Social Security를 안 타고 칠십 세까지 hold했다가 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정부에서 일 년에 팔 퍼센트 이자를 붙여주죠.
네. 네.
네, 왜냐하면 Social Security는 내, 거, 내 거기 때문에 정부에서 당연히 이자를 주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 Social Security와 관련해서 그 케이스마다 질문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Social Security에서 일하는 사람들 자신들도 혼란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네. 네.
워낙 그 복잡하고 또 자기들이 직접 계산한 게 아니고 계산은 전부 프로그램에 의해서 계산이 되니까 이 사람들은 그 법이나 방침만 알아서 적용만 하면 되는데 그 교육을 다 못 받고 일하는 분들도 있어요.
음. 예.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끔 그 엉뚱한 일들이 생기고 그럽니다.
네.
연령에 관계없이 일을 하는 한, 일을 하는 한 Social Security는 그 income tax에 의해서 올라간다 하는 걸로 원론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